안녕하세요. 수아 로블록스
수지의
그리고 엄마.
아빠입니다.
아지네 TV.
수아 수지씨, 오늘은 뭘 할 건가요?
티라노네온.
에? 뭐라고요?
티라노네온.
아, 티라노 네온? <laughs> 맞습니다. 오늘은 티라노를 네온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
티아노네온, 티아노, 티아노.
엄마가 티라노를 <laughs> 열심히 성인으로 키웠죠.
티아노네온, 티아노네온.
자, 준비되셨습니까?
네.
배치해 보겠습니다. 한 마리
아, 뭐, 대, 배치되는 건가요?
되고 있습니다. 나, 뭐 나한테만 보여.
안 보이는데요.
보이는데요? 아, 보이는데요?
<laughs> 나한테만 보여요.
어, 나도 보고 싶다.
나도.
남들한테는 안 보여요. <laughs> 마지막! 과연!
아, 되고 있는 거야?
나오나요?
오!
와!
아! 오!
어, 뭐야?
나왔나요? 어딨어? 어딨어? 어딨어?
우와.
어딨어?
우와!
어딨나요? 나 안 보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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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어딨어요? 저기 죄송한데 어딨나요? 와, 여기 있다!
어, 티라노!
어! 주황색 네온이 나왔습니다. 어딨나요? 나 엄마는 안 보여.
그럼 확대해서 보여주도록.
드레스업. 티라노 네온이 나왔고요.
멋있다.
어.
우와, 주황색. 어, 너무 멋있네요.
아지네 TV. 자, 앞부분은 눈이 아, 살짝 반달 모양 같은 딸깍딸깍거리는 그 손전등 같아. 검은색도 있고 깜빡거릴 때도 있고요. 자, 여기 위에는 주황색도 있어요. 주황색은 아주 귤 같은 색깔이라서 이름을 귤이라고 지으면 좋겠어요. 아지네 TV.
아!
엄마 목소리 닮은 티라노가 나왔어요. 우와.
으아!
대박이다, 이거. 꼼꼼한 데 가면 더 이쁜 것 같아. 네온들.
우와, 다 죽여버리겠다. 후이짜, 후이짜. 다 먹어버리겠다. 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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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,
엄마, 나 지금 쓰러질 것 같아.
엄마 혼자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아.
암.
<laughs>
<laughs>
아지네 TV.
오늘은 티렉스를 네온으로 만들어봤어요. 재밌었다면 구독
좋아요
알림까지.
꾹꾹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
빠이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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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빠이. 아지네 TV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